어떻게 된 거예요? 감사합니다.
왔다, 왔다. 빨리 꽃 줘, 빨리.
아니, 아, 나 진짜. 아니, 사실 초반에 어, 팀에 좀 적응을 많이 못하고 조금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그 전반기 어, 전승 거두면서 예, 성적 좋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네, 일단 어, 팀 성적에서는 어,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. 네. 달라진 건 이제 팀이 바뀌었고요. 네, 팀이 바뀌었고 또 제가 달고 있는 번호도 다르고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어, 맡은 역할이 이때까지 제가 맡은 역할하고 조금 다른 느낌의 그런 또 포지션 그런 느낌이 있어서 또 그런 것도 조금 어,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고요. 그래서 어, 처음엔 좀 스트레스나 이런 것도 좀 많이 받고 했는데 또 주어진 게 있으니까 또 그 주어진 거에 맞춰서 제가 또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어, 마인드나 이런 거를 좀 어, 다르게 생각하면서 어, 해서 잘 됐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조금 흐름을 찾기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워낙 뭐, 뭐 첫 번째 세트가 들어가서 뭐 공을 한, 한두 개 정도 때리고 또 그 다음 세트는 또 한 열 개 정도 때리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밸런스가 좀 안 맞다 보니까 저도 리듬을 좀 찾기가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찌됐든 그런 조금 생각을 좀, 좀 버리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많은 어, 득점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. 네. 가족들이랑도 시간 보내고 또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 또, 어, 좀, 예, 좋아하는 음식도 좀 먹고, 네, 그러다가, 예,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네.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뭐 중국 쪽으로 가서 이제 뭐 리그도 하면서, 어, 조금 밑에 처져 있던 팀을 또 이, 어, 정규리그 일 등, 뭐 또 이 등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뭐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좋았는데 대표팀에서 조금 많은, 어, 성적을 거두지 못해서 그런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았고 또 개인적으로 많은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해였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저희가 또 중요한 또 올림픽 예선전이 있기 때문에, 어, 클럽에서도 중요한, 어, 성적을 내는 게, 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은 또 대표팀에서 올림픽 예선전에서, 어, 승리해서, 어, 올림픽에 나갈 수 있는 그 출전권을 따내는 게 목표가 될 것 같고 또 부상 없이 건강하게 네, 하는 게. 네, 지금 뭐 스포티비를 통해서 네, 많이 경기를, 어, 봐주시는데 어, 뭐 늦게까지 네, 어, 안 주무시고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네, 많은 터키에서 많은 힘을 받고 있으니까 네, 제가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